거기 일 행부터 십이 행은 아, 다섯 피렌체의 도둑들의 독소를 퍼붓고 세속적인 욕망으로 피렌체가 타락한 것처럼 거기에 정치가들의 핵심 능력인 레토릭으로, 말로 타락시킨 인물이 십삼 행부터 칠십오 행까지 등장해요. 그 두 사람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 트로이와 디오메네다. 두 시인은 일곱 번째 구덩이, 여덟 번째 구덩이 구분하는 두 굴을 함께 걸어가는데 그 밑에서 여름날 밤하늘에 불꽃놀이 하는 것처럼 불송이들이 막 있는 거야, 아래. 이 불꽃은 죄인들을 감금해 놓았다. 마치 엘리야가 승천할 때 불로 쌓인 불덩이와 비슷하다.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것이 레토리케냐 아니면 prophecy냐에서 엘리야를 좀 등장시켜요. 단테는 그 끝이 두 개로 갈라진 한 불송이를 보는데 그 안에 율리스와 디오메네스가 있다. 율리스와 디오메네스는 아킬레우스가 다시 참전하도록 트로이 목마를 통해 매복한 사기꾼들이고, 이들이 아테네에 있는 신상을 훔치는, 그래서 벌을 받는, 단테가 말하고 싶었지만 베르길리우스가 나서서 이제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칠십육에서 백사십이 행까지는 율리시스 얘기를 기본적으로 다시 씁니다. 율리시스 이야기를 쓴 베르길리우스의 초청으로 율리시스는 자신이 죽게 된 경위를 설명한다. 그가 마술사 키르케 유혹에 빠져서 전부 돼지로 변하게 했죠. 동료들과 함께 일 년간 감금되었다가 자신의 고향 이타카로 가지 않고 뭐 때문에? 알고 싶은 욕망, 호기심 때문에. 아, 이게 이브가 선악과를 떼물 때 이 호기심이야, 이거. 뭐, 뭐냐, 이거. 선도 알고 악도 아는 모든 지식의 나무의 열매를 먹고 싶은 인간의 본능. 이 호기심 때문에 이타카를 가지 않아. 새로운 지식, 새로운 사람, 그리고 땅이 가족과의 관계, 의무보다 강렬했다. 그래서 부부간에 그 펠레노페, 그 다음에 텔레마코스, 자식관, 그리고 도시의 왕으로서 자신의 의무를 저버리고 뭐 때문에? 알고 싶은 호기심 때문에 계속.
스페인과 아프리카를 거쳐 마침내 헤라클레스의 기둥에 도착하고, 그는 겁에 질린 종려들에게 덕과 지식이, 덕과 virtue와 로고스가 인도할 것이다. Consciousness가 아니라, 양심이 아니라. 지브랄터 해협을 거쳐 미지 바다로 남쪽으로 적도에 이른다. 그러나 저 멀리서 어디까지 갔느냐? 저 멀리 봤더니 엄청나게 한 번도 보지 못한 산이 등장합니다. 그렇죠? 그 산이 뭐예요? 바로 퍼가토리오예요. 연옥이에요, 연옥. 그런데 율리시스가 pagan이기 때문에, 기독교인이 아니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죠. 거기에 회월이 북풍가 불어서 거기서 죽게 돼. 행복도 잠시 소용돌이가 배를 붙여 바다로 침몰한다. 이제 이 내용입니다. 이십사 구에 등장하는 율리시스 이야기는 단테의 지적이며 도덕적인 관심의 중심입니다. 단테는 이 얘기를 통해 자신의 시 문학 전통과 언어를 숙고할 계기를 마련합니다. 단테의 상상 능력은 오디세우스가 율리시스에 가져온 고전시를 완벽하게 개작해 개작. 자신만의 새로운 지평을 마련합니다. 고전 전범에 의한 전통을 뒤집어 새롭게 읽는 르네상스 정신을 엿볼 수 있다. 르네상스 정신이란 개인의 해석이거든요. 개인의 해석. 고전 전통, 특별히 호메로스의 일리아스 오디세이에 의하면 오디세우스, 로마 율리시스는 아킬레우스를 잇는 최고의 영웅이에요. 트로이전이 십 년 동안 싸우다 자니고 이타카로 우여곡절 끝에 돌아간다. 그래서 신플라톤주의에 의하면 아까도 말한 일 세기에 등장한 이 플라톤 철학과 신비주의의 합찬 형태예요. 이 신플라톤주의에 의하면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오디세우스가 오디세이아, 인생 항해를 통해서 집으로 돌아가는 전통이 있죠. 이거는 철학적인 은유다. 자신이 돼야 될 자신의 본성을 찾아가는 거다. 그래서 노스토스를 이제 중요한 주제인데, 이 노스토스를 귀향 또는 귀근이라고도 번역. 귀근. 자신의 뿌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귀근. 그래서 여러분 철새들이 자신의 고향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거북이들이 자기 새끼 날라고 그래서 자기가 태어났다는 그 모래사장으로 가고, 이거를 요하네스 호퍼라는 사람이 십칠 세기에, 이 사람이 이제 의학을 공부한 사람인데, 노스토스와 아픔을 의미하는 알고스와 합쳐서 근본으로 회귀하려는 불안한 심리 상태를 노스텔지어라 그랬어요. 자신이 원래 돌아갈 곳으로 돌아가려는 아픈 마음, 노스텔지아. 그래서 우리 추석 때 그렇게 고향 가잖아요. 그죠? 미국의 Thanksgiving 보세요. 반 이상이 다 집에 가. 이게 그러니까 우리 유전적으로 뭐가 여기 있나 봐. 우리 내 영속에 우리 고향으로 가려는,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 이 노스텔지아라는 거죠. 제임스 조이스, 어? 현대 문학의 아버지인 조이스 율리시스의 마지막 부분에 십육, 십팔 장에 헝가리 유대인이니까 레오폴드 블룸도 고향으로 돌아간 거죠. 노스토스라고 했다. 노스토스.